<laughs> 냥냥 펀치.
이집 잘하네.
뭐하냐? 또 컨셉 또 이상한 컨셉 찾고 있는데 또 미군 못해. 이건 뭐야? <laughs> 뭐하냐고. 어씨, 수염 왜 길렀어? <laughs> 씨, 개무섭네.
우리 찬성이 형이 졌잖아.
어, 뭐 그거 뭐 어떻게.
너무 열받아서 안 되겠어.
그 뭐 열받는데 뭐 어떻게 하려고. 어씨.
오르테가?
어씨, 눈빛 봐. 와, 여, 여자 구독자 떨어져가는 소리 벌써부터 들린다.
이번 도전은 파이터가 되어서 찬성이 형의 복수를 해주는 거야.
언제 끊을 건데?
계속해?
아니.
오르테가 가자.
이집 잘하네. 이집 잘하네.
가자.
아니, 정찬성 뭐 복수한다더니 여기 뭔데 여기는.
오늘의 컨텐츠 파이터, 푸드 파이터. 사장님, 대왕 돈가스 하나만 주세요. 대왕이요.
예, 이 친구.
네, 가격 만 오천 원이고 남는 거 따로 포장 안 되세요.
에.
포장할 일은 없을 겁니다. 솔직히 말해도 돼?
뭐?
좀 긴장돼.
이길 수 있겠어? 푸드파이터?
아, 좀 긴장돼.
룰을 좀 설명해 주시죠.
대왕 돈가스를 먹으면 공짜래요.
몇 분 만에?
이십 분. 일단은 비용은 실패 시 만 오천 원이고요. 포장이 안 된다고 합니다.
푸드파이터 어때?
자신감이 너무 없어져요.
밥 한 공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줘요. 손, 손으로. <laughs> 와씨, 장난 아닌데?
그거 알죠? 먼저 한 입을 넣고 썰어야 된다는 거. 이 분 쉬, 이십 분 동안 이 분 쉬면 안 돼.
이것이 바로 섀도우 복싱인가요? 섀도우 복싱.
사장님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분 동안 밥 먹은 돈까스 다 드시면 되세요.
어, 초 여기다 놔주세요.
예, 그렇게. 자, 시작.
이런 거는 이제 급하게 하면은 더 안 먹어지니까 천천히만 먹어도 일단 한 조각만 먹는 게.
어때, 가능할 것 같아?
도전하러 온 게 아닌데? 밥 먹는 건데?
<laughs> 오, 허세. 왜?
아, 너무 뜨거워.
밥은 안 먹는 이유는 뭘까요?
아, 밥이 있었네.
아, 너무 뜨거워.
아, 물 갖다 줄게.
너무 무거워.
야, 지면 안 되잖아, 돈가스 따위에.
가루가 너무 많아.
십 분 지났어. 반이 지났습니다.
아, 딱 밥 먹었는데.
반을 먹었다고? 진짜 뭔가 돈가스랑 싸우는 느낌이 나네. 얼굴에 땀이 많이 난다. 못할 것 같으면 수건 던져. 십오 분, 오 분 남았습니다.
미안하다. 사장님 콜라 하나만 주세요.
빨리 먹어.
그거 알아?
뭐?
먹다가 목젖에서 한 번 치거든. 한 두 번 쳤어.
뭐가 쳐, 목젖을?
그만 넘 그만 넣으라고.
<laughs> 아, 목젖이?
어.
<laughs> 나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간다.
어, 목젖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들어오면 넣어주다가 몇 번 이렇게 한 번 쳤었어.
어. <laughs> 수건 던져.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못 먹겠어. 미안하다.
이집 잘하네.
밥 만져봤어?
왜?
기분이 좀 이상해. 밥을 어떻게 이렇게 만질 수가 있지?
<laughs> 정신 나갔다.
야.
도전 실패?
아직 시간 안 지났잖아.
아, 시간 안 지났어.
몇 분 남았어?
이 분, 딱 이 분. 어, 막판 스퍼트.
죄송합니다.
뱉었어. <laughs> 뱉었어.
사장님 초 치워주세요.
이집 잘하네.
난 졌다고 생각 안 한다.
갑자기?
실패란 없고 성공을 위한 과정만 있을 뿐이야. 이것 또한 다 과정이다. 실패는 없다.
어, 지금 리매치 지금 얘기하는 거야?
여기 빼고.
이집 잘하네.
소화제 하나만.
한 번 먹을 거예요?
네, 한 번만 먹어요. 제일 센 걸로 바로 소화되는 거. 맛있네.